잠언 30장 말씀입니다. 잠언 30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잠언 30장 1절에서 14절 말씀, 우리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은 야게의 아들 아굴의 잠언이니 그가 이디엘 곧 이디엘과 우갈에게 이른 것이니라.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니라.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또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에 싼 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너는 그의 말씀에 더하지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 두려우니라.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너는 종을 그의 상전에게 비방하지 말라. 그가 너를 저주하겠고 너는 죄책을 당할까 두려우니라. 아비를 저주하며 어미를 축복하지 아니하는 무리가 있느니라. 스스로 깨끗한 자로 여기면서도 자기의 더러운 것을 씻지 아니하는 무리가 있느니라. 눈이 심히 높으며 눈꺼풀이 높이 들린 무리가 있느니라. 앞니는 장검 같고 어금니는 군도 같아서 가난한 자를 땅에서 삼키며 궁핍한 자를 사람 중에서 삼키는 무리가 있느니라. 아멘. 오늘 읽었던 본문에 보면은 야게의 아들 아굴의 잠언이라 그렇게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아굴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며 또 어디에서 어느 시대에 살았던가 정확하게 우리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분명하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아굴의 잠언 역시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기록할 수 있도록 도우셨다는 것입니다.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들을 우리가 인정한다는 겁니다. 오늘 2절 말씀을 보면 그 아굴이라는 사람 어떤 성품을 갖고 있었던가 잘 보여줍니다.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니라. 아굴은 자신을 낮춤에 있어서 짐승과 같다 그렇게 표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짐승처럼 총명이 없으며 그 지혜나 지식이 없다는 겁니다. 자신을 겸손하게 바라보는 것과 동시에 우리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그 지혜가 얼마나 어리석은가를 하나님과 비교할 때 짐승 같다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는 표현이다 보게 됩니다. 3절에도 보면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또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사실상 사람이 갖고 있는 그 지혜라는 것 한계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지신 그런 지혜에 비한다면 사람의 지식이다, 그 지혜다, 얼마나 초라한 것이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떠한가를 아굴은 정확하게 바라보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은 그 유명한 성경 인물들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존재가 어떠한가 그것을 그대로 고백하는 그런 경우들을 종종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람의 지혜, 사람의 능력, 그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늘 겸손해야 된다는 것을 여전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그런 말씀이지 않습니까? 믿음의 조상이었던 아브라함도 보십시오. 그런 창세기 18장 27절 말씀을 보면은 나는 하나님 앞에서 티끌이나 재와 같다 그렇게 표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어서 그 자기 조카 롯을 건져달라, 소돔성의 그 롯을 위하여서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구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자기는 연약하지만은 나는 할 수 없지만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이루어 달라는 그런 고백이지 않습니까? 바울도 보십시오. 고린도전서 15장 8절 말씀 보면 만삭되지 못하여 난자 같은 그런 자다, 자신에 대하여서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3장 8절 같은 경우에는 모든 성도 중에서 지극히 작은 자보다도 더 작은 나다, 그렇게 바울은 자신에 대하여서 지칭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심지어 디모데전서 1장 15절에서는 내가 죄인 중에 괴수다, 죄인 중에서도 가장 대장이라는 것을 그렇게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정도로 바울은 자기 자신에 대하여서 지극히 낮추게 되어졌던, 또 실제로 하나님 앞에서 내 존재라는 것이 얼마나 작은가를 그대로 표현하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아굴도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인간의 미련함들, 약함들, 결점을 갖고 있는 자기 자신 존재에 대하여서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서 가져야 될 그런 생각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들 비굴해져서도 안 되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교만해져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다면은 정말로 우리가 한시라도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인정해야 될 것이고, 그 높으신 하나님에 비하여서 내 존재가 어떠한가를 그대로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지혜 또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런 겸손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 약속하셨고, 사실상 자기의 부족함을 아는 자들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를 깨닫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겸손한 자세를 가진 자가 바로 하늘의 신비한 그 지혜에 대하여서 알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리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4절에 보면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에 싼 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 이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은 하나님에 대하여서 그대로 표현하고 있는 내용이지 않습니까? 사실상 우리 이성을 가지고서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무한하신 능력에 비한다면은 여전히 우리가 나약하며 그렇기 때문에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 크신 하나님에 대하여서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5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6절에서는 너는 그의 말씀에 더하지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 두려우니라. 우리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하여서 그 말씀을 통하여서 깨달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에 대하여서, 그 전능하신 분에 대하여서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면은 말씀을 통하여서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덧붙이기를 거기에 무엇이든 더하지 말라. 그렇게 6절에서 당부하는 그런 내용들도 살펴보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에 대하여서 결코 의심해서는 안 됩니다. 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이야말로 나의 지혜를 가지고 이해되어지는 또 이해하도록 노력하는 그런 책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지혜로 되어진 거기 때문에 연약한 우리 인생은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겁니다. 시편 12편 6절에도 보면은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요 흙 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 같도다. 흙 도가니에다가 7번, 7이라는 것은 완전한 숫자를 의미합니다. 흙 도가니에 7번을 단련하였다. 불순물이나 찌꺼기가 추호도 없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표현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완전하다는 것이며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들은 하나님에 대하여서 깨닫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7절 말씀 보면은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아굴은 평생 동안 하나님 앞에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늘 하나님 앞에 구하였다는 것입니다. 자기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그런 기도 제목이라 볼 수 있습니다. 8절에 보니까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그 두 가지 가운데 하나는 헛된 말과 거짓말을 멀리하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게 정직하게 살아가기를 바랬던 그런 아굴의 기도이지 않습니까? 어떻게 본다면은 소박해 보일 수 있지만은 사실상 이것이야말로 정말로 우리도 평생 동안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되는 중요한 기도 제목이라 볼 수 있습니다. 주님, 이 땅을 살아가며 평생 동안 하나님 앞에 정직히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는 그런 기도이지 않습니까?
실제로 다윗의 기도 속에서도 많이 찾아볼 수 있는 것, 하나님 앞에 정직을 구하는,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살아가기를 바랬던 그런 기도이지 않습니까? 시편 17편 1절 말씀에도 보면 여호와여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 나의 울부짖음에 주의하소서, 거짓되지 아니한 입술에서 나오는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 이 의의 호소라는 말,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거짓되지 아니한 입술에서 나온다, 바로 정직하다는 그런 의미이지 않습니까? 거짓되지 않는 그 입술에서 나오는 그 기도, 하나님 앞에 귀를 기울여 달라 간구하고 있는 그런 다윗입니다. 기도라는 것, 일반적으로 하늘 문을 여는 열쇠라는 그런 표현을 종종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열쇠가 휘어져 있다고 한다면 바로 열 수 없을 겁니다. 마치 우리의 마음이 정직하지 아니하고 휘어져 있다면 그 하늘 문을 열게 되어지는 그 기도 결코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진실하지 못하다면 하나님 앞에 올바른 기도 드릴 수도 없고, 진실하지 않는 그 기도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지 아니하신다는 겁니다. 마음이 정직한 자가 하나님을 볼 수 있고, 마음이 정직한 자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 응답하시겠다 말씀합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도 늘 하나님 앞에 늘 진실되도록 정직하도록 그렇게 기도드려야 됩니다. 아굴의 두 번째 기도는 그 8절 뒷부분에서 보았듯이 늘 자기가 있는 바를 족하게 여길 뿐만이 아니라 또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채워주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구절을 말씀에 이어서 보면은 자기가 혹은 도둑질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봐 하나님 나를 너무 가난하게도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할까봐 너무 부하지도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내용을 보게 되어집니다. 자기에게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여기면서 또 늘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의 기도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기도의 내용을 들여다보면은 그 중심에는 늘 하나님이 있다는 사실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혹 내가 어떤 형편에 처해서 하나님을 떠나게 될까봐, 혹은 하나님을 욕되게 할까봐, 그것이 바로 이 사람 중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이익이나 욕망이나 거기에 사로잡힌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내가 만족되어진 자족하는 그런 신앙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욕되게 하게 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없게 해달라고 간절히 구하고 있는, 자신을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게 되어지는 그런 기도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아굴의 기도, 우리가 영원토록 드려야 될 기도이며 또 내가 평생토록 구하는 그런 기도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새벽에 이 아굴의 기도를 가지고 우리가 기도했으면 합니다. 나도 평생 동안 온전히 진실되게 하나님 앞에서 정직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또 그런 가운데 드려지는 기도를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내가 어떠한 형편에 처하든지 늘 만족하며 자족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또 그런 가운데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또 무엇보다 하나님 중심으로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실까 그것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자가 되어지도록 오늘도 기도로 나아가는 그런 은혜가 온전히 있어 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굴의 잠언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음성, 그 마음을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갖고 있는 지혜라는 것 얼마나 어리석은가를 다시 한번 우리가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원한 참 지혜자 되시는 우리 하나님만을 온전히 의지하며 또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셨던 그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우리 삶에 있어서 가장 소중하다는 것을 놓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굴이 평생 동안 하나님 앞에 드렸던 이 기도, 오늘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도 남은 날들 동안에 영원토록 하나님 앞에 구하게 되어지는 그런 기도가 되게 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기를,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기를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우리가 있는 바를 족하게 여기며 자족할 수 있는, 혹이라도 어떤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거나 또 하나님을 부인하지 않게 되어지는 그런 삶을 살아가도록 진 하나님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기도하는 자들에게 약속해 주셨던 풍성한 은혜들을 더하여 주시옵고, 오늘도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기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내일 거룩한 주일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되어집니다.
마음을 다하여 또 정성으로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예배를 통하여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음성들 듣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마땅히 드려야 할 바들도 또 잘 드림을 통하여서 온전한 교제가 있는 그런 예배가 되게 하시고, 특별히 내일은 성찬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들을 또 체험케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눈에 보이는 그런 은혜의 수단인 성찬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바들을 그대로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성찬을 통하여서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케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선물로 주셨는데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바르게 또 정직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